아까부터 30분째 그 들고 있는 거는 뭐 할 말이 있어서 그렇지요.
쭈꾸미대가 입고됐습니다. 드디어 500대 정도 들어왔어요. 그 추석 끝나고 또 계속 들어옵니다. 물량은 걱정하지 마시고. 유라인 쭈꾸미 때 우리 처음 판매했을 때 엄청 많이 노력해가지고 만들었잖아요. 다행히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자기가 대가 많대. 시마노 것도 있고 막 더 비싼 것도 있고 모든 대를 정리하고 유라인 대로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. 그리고 대를 또 한 4대를 주문하신 분이 있었어요. 왜 4대나 시켰냐고 내가 물어봤지. 그랬더니 아, 대 한 대를 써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래. 그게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4개를 시켜놨다더라고. 그 사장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못 산 거 아닙니까 지금? 제가 말씀드린 거는 후기가 설명을 다 한다고 생각합니다. 많은 분들이 만족했던 대니까 또 심지어 쭈꾸미는 낚싯대가 많더라고. 이 하시는 분들이 더 비싼 데고 무슨 데고 다 정리하겠다, 유라인 쭈갑대로 가겠다, 요런 말씀을 들을 때 행복합니다. 저는 더 감사하고 뭐 앞으로 뭐 더 최선을 다하는 뭐 김해신신낚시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우리 쭈꾸미 대 재방송 스타트.